아, 시청자 여러분, 호빵이 아빠입니다. 지금 밖에 아, 수도권은 비가 많이 온 것 같아요. 우리 강화에 지금 비가 엄청나게 쏟아지고 있습니다. 그래서 어, 방금 또 비를 좀 음, 맞고 우리 호빵 가족들 오리 이, 또 찐빵이 또 이렇게 에, 방을 들여다보고 들어와서 옷을 갈아입고 바로 제가 이제 노래를 또 한 곡 부르고 싶어요. 잠이 안 오잖아요, 얘들 때문에. 그래서 노래 부르면서 좀 이따 또 나가봐야 되겠죠. 사랑과 눈물과 인생이란 그런 거잖아. 믿어왔던 그 정도 그 사랑도 한순간에 물거품이지. 흩어지는 모래알처럼 부서진 내 사랑을 뼛속 깊이 사무치는 그리움 안고 애원한들 못 오는 사람아. 밤하늘에 저 별들은 내 마음 알까? 지기별의 저 새들도 내 마음 알까? 사랑반 눈물과 밤하늘에 저 별들은 내 마음 알까? 지기별의 저 새들도 내 마음 알까? 사랑반 눈물과 사랑반 눈물과.